안녕하세요. 경자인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인데요. 이 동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항상 금요일은 즐거운 것 같습니다. 오늘 같이 볼 내용은 <clears throat> NH투자증권 백세연구소에서 나온 행복한 노후를 위한 퍼즐 맞추기라는 보고서입니다. 약 한 100페이지가 넘는 이 보고서인데, 보고서 중에 오늘의 제목인 나는 중산층인가 라는 내용이 좀 몇 개 있는 것 같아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이 보고서는 올해 7월에 나온 보고서고요. 원본을 보시려면 더보기에 저희 경자인 블로그에 링크를 보시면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소유권은 당연히 NH투자증권이 가지고 있고, 여기에 나오는 그림도 다 NH투자증권 소유입니다. 앞으로 이런 재테크와 관련된 보고서들이 조회가 되면 많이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혹시 그런 것들이 있으면 답글에 달아주시면 저희가 읽어보고 이렇게 또 중요한 내용만 이렇게 간추려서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영어 보고서도 관계없습니다. 제가 영어를 잘한다는 건 아니고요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보고서의 내용은 중산층의 삶이 어느 정도가 돼야 중산층이 되느냐, 이런 내용인데요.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설문은 올해 3월 24일 날 실행했고 1349명을 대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. NH투자증권에서 고생을 좀 해주셨는데요. 관련된 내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궁금했던 <laughs> 내용인데요. 처음부터 중산층이라면 어느 정도의 돈을 벌어야 하나 보면 월소득은 한 480만원, 월소비는 270만원 정도, 자산은 3억 3천 정도라고 합니다. 이 조사된 내용이. 근데 소득하고 소비는 조금 이해가 됐는데 왜 자산이 3억 3천 정도인가 이렇게 자세히 봤더니 순자산입니다. 그러니까 대출을 뺀 나머지 자산을 의미하는 것이고요. 이 중산층이 자기가 생각하는 중산층, 이상적인 중산층은 어느 정도 되느냐 조사를 해봤더니 월 급액은 한 622만원, 한 연봉이 한 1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순자산은 7억 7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갭 차이가 사실은 이상과 <laughs> 현실의 차이라고 볼 수 있죠. 한 4억 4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런 중산층 분들이 생각하는 부자는 어느 정도 되느냐? 월 한 2천만 원 정도 버시고 소비는 한 1천만 원 정도, 순자산은 32억. 32억이면 강남의 아파트를 두 채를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자기는 중산층이긴 하지만 자기가 생각하는 중산층은 한 1억 정도 연봉에 순자산 기준으로 7억 7천이면 뭐 대출을 좀 받는다고 치면 한 10억짜리 정도의 아파트를 소유한 사람이 중산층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? 가지고 있는 자산이. 이 중산층의 금융자산 보유현황은 평균이 한 8,800만 원 정도 된다고 하고요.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높아집니다. 50대는 평균 금융자산이 한 1억 정도, 1억 1천만 원 정도 되는 것으로 조사가 됐고요. 이 금융자산을 어떻게 구성하는지에 대한 조사도 있었습니다. 예금과 적금이 49%로 한 50% 정도, 반 이상은 예금과 적금, 그 다음에 보험이 한 20% 정도. 금융투자는 아마 펀드나 주식투자를 의미하겠죠. 근데 최근에 이제 증권이 활황이니까 증권으로 좀 많이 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. 중산층의 주요 생활비 구성을 보면 1위가 식비입니다. 44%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보고서를 보면서 식비가 이렇게 많이 드나? <laughs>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물론 저는 이제 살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생각보다는 굉장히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식비가 44%, 그 다음에 주거비가 19.2%. 아마 이 주거비가 생각보다 적은 이유는 아마도 중산층은 자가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지 않을까. 만약에 월세를 산다면 이런 구성비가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. 안타까운 것은 이 보고서에서 자가 보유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내용이 없어서 그런 부분은 좀 다음번 내년도 보고서 만드실 때 좀 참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저축 왜 하냐? 이에 대한 조사도 좀 했는데요. 55%가 노후 대책을 준비하기 위해서 저축을 한다. 이 정도로 많이 할 줄은 잘 몰랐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물론 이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보여집니다. 2017년 조사 대비 주택자금은 15.7에서 18.8%로 올라갔습니다. 아무래도 주택가격이 계속 상승하니까 <clears throat> 주택을 구입하거나 아니면 늘리기 위한 목적으로 주택을 많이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만큼 저축이 늘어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런 중산층은 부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균 부채가 약 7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부채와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특이한 것은 나이가 들면서 이 부채 금액이 감소하고 있습니다. 50대 같은 경우는 한 6천만 원 정도 되고요.
그 다음에 기혼자가 미혼자보다 부채의 비율이 2배 이상 높습니다. 이거는 조사 보고서를 보면 결혼 시점에 부채 비율이 높아지는 것으로 파악되었다, 이렇게 나오거든요. 즉 결혼하면서 이제 전셋집이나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부채를 지는 규모가 이제 커진다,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나의 자산을 관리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관리하냐라고 봤을 때 67%가 본인이 직접 관리하신다고 합니다. 대부분 이제 혼자 다 알아서 관리하고 26%는 가족의 도움을 받아서 관리한다. 이걸 다 따지면 거의 한 90%는 혼자 하거나 가족의 도움으로 재테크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거든요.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재테크를 하시려면 저희 경자인 채널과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반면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부자 보고서에서는, KB금융의 부자 보고서에서는 대부분 부자들은 PB, 즉 프라이빗 뱅크의 전문 상담사를 통해서 자산관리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었었거든요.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은퇴 후에 나는 어떻게 될 것이냐 라는 것의 답변은 약 31% 정도만 중산층을 계속 유지할 것이고 하위층으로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거의 반입니다. 50% 가까이 되고요. 모르겠다가 18.5라서 정말 <laughs> 상당히 쇼킹했습니다. 이 보고서. 그래서 몇 번씩 이 보고서의 상세 내용을 좀 읽어봤는데요. 전체 70%가 중산층 생활을 이어갈 자신이 없어 보이는 것으로 조사가 됐고요. 다만 특이한 것은 공무원인 경우에는 약 60%가 중산층을 유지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이 공무원의 경우에는 이제 공무원 연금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니까 아마 그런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저도 좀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. 이게 정말 이렇게 중산층을 유지할 수 있는지 없는지 생각을 해봤고요. 그럼 이런 중산층이 노후 준비를 하고 있느냐라는 보고서도 <laughs> 정말 쇼킹했는데요. 약 47%는 준비를 하고 있다. 그 다음에 52%는 준비를 하고 있지 않다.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한참 생각을 좀 했습니다. 나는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는지, 진짜 이제 은퇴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인지 고민을 많이 했고요. 50대의 경우도 59%만 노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조사가 됐습니다.
특이할 것은 학력과 관련해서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. 즉 대학원 졸이나 대학교 졸이나 고등학교 졸도 차이가 별로 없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은퇴 준비를 많이 하고 있지 않은 것 같다라는 것이고요. 연금제도 가입 현황 보시겠습니다. 21%만 공적연금에 가입하고 있다. 국민연금을 의미하는 것이죠. 3중 안전장치라고 하죠. 공적연금, 퇴직연금, 개인연금 이렇게 세 개를 다 하시는 분은 13.7%밖에 안 됐고요. 저 개인적으로는 공적연금과 퇴직연금만 하고 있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은 어디에 해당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한 개만 가입하거나 없는 사람이 전체의 50%입니다. 지금 내용을 보면 따라서 국민연금 하나만 가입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한 50% 정도 되니까 사실 노후 준비가 거의 안 돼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. 중산층의 노후 생활비는 어느 정도 되는지 조사를 해봤는데 부부 2인 기준으로는 약 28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연령별로 차이는 거의 없었던 것으로 생각이 됐고요. 그러면 노후에 어느 정도 자산이 필요한지에 대한 조사가 됐는데요. 부부 2인 기준으로 월 중산층은 약 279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고요. 기대수명 기준으로는 6억 7천만 원이 필요하다. 생각보다 <laughs> 많았습니다. 근데 이 6억 7천만 원이 내가 있나 이런 고민도 했었고요. 여기에는 주거의 생활, 그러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은 부채 없이 가지고 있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. 따라서 자기가 살 집은 있고 6억 7천만 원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. 100세 기준으로는 약 9억 원에 가까운 돈이 있어야 됩니다. 사실 이게 이 정도라면 쉽지 않은 금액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들이 5살이기 때문에 자녀 교육비까지 이제 생각을 해보면 한동안 머리가 좀 띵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은퇴 후 일자리를 구해서 얼마 정도 벌고 싶으냐라는 그 조사는 175만 원이 조사가 됐는데요. 이게 놀랍게도 2020년도 올해 최저급여가 175만 원입니다. 즉 최저급여를 받는 그런 일자리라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게 참 미래가 많이 암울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이 보고서가 이게 맞는지 틀린지 한참 고민을 한 게, 중산층은 제2의 직업을 위한 학습이나 훈련을 따라하고 있냐라는 질문에 30대는 30%가 그러하다고 대답을 했고요. 전체 평균은 25%가 그러하다고 대답을 했습니다. 즉, 4명 중에 1명은 학습이나 훈련을 하고 있다고 답을 한 거거든요. 근데 제 생각과 좀 많이 달랐습니다. 제 주변에는 이 제2의 직업을 위해서 준비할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하고 있나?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독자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 은퇴라는 단어에 머릿속에 어떤 말이 떠오르느냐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. 미국하고 한국하고 비교를 한 재미있는 보고서입니다. 안에 보면 은퇴라는 단어가 떠올랐을 때 한국에서는 재정적인 불안을 느끼는 경우가 한 70% 정도 나왔고요. 놀랍게도 미국은 18%밖에 안 됐습니다. 외롭다는 느낌을 받으신 분들이 한 40%, 미국은 7%. 즉 한국은 은퇴를 매우 부정적으로 보고요. 미국 사람들은 은퇴를 매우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은퇴라는 단어가 즐거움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갖는다라는 게 미국은 53%, 한국은 8.9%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가 이제 50살이니까 정말 일을 잘하고 저를 찾아주는 고객분들이 많다고 하면 한 60세까지는 일할 수 있겠죠. 물론 이제 앞으로 10년이 남았는데요. 10년 동안 많은 노력도 하고 공부도 해서 이 은퇴라는 단어가 즐거움과 스트레스가 없는 그런 위치가 돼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. 자, 오늘은 우리나라의 중산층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얼마를 벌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. 이 내용은 전부 다 NH투자증권이 소유권을 보유하고 있고요. 이 보고서를 보시고 싶으면 더보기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에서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